배달의 민족이 오는 14일부터 포장 주문에 수수료 6.8%를 부과하면서 배달 플랫폼 간 정책 경쟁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포장 주문은 고객이 직접 매장에서 음식을 수령하는 서비스로 배달비가 들지 않는다는 점에서 자영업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이점이 있습니다. 배민 입장은 수수료를 받는 대신 웹 개편과 300억 원 규모의 마케팅 프로모션에 투자하면서 플랫폼과 입점업체 모두가 상생하는 환경을 만들겠다는 것인데 문제는 쿠팡입니다. 쿠팡이츠는 내년 3월까지 포장 주문 중개 수수료를 무료로 유지하며 배민과 차별화된 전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소비자에게 당장은 배달 주문이든 포장 주문이든 수수료가 무료인 게 좋지만 자본력을 앞세운 무료 정책이 자칫 독점 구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시장에 경쟁이 치열한 거 이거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그러니까 원래 경쟁이 치열하면 소비자는 너무 좋지만 공급자들은 정말 고달파. 점주도 있고 애플리케이션도 있고 라이더도 있고 공급이 세 파트인데 애플리케이션은 대기업이지만 점주하고 라이더들은 이제 영세하잖아요. 소비자 피해로 나타나는 게 이제 이중가격제잖아요. 비용이 존재를 하면 그게 어디엔가 전가가 될 수밖에 없잖아. 애플리케이션은 쏠림 현상이 심해갖고 이렇게 독점화되는 경향이 큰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소비자 입장이 소비자가 완전히 을이 된다.
전문가들은 소비자에게 유리해 보이는 혜택 뒤에 결국 비용 전가와 공급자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신상민입니다.